약초 산행하는 분을 위한 설명 오늘 이 편을 하겠습니다. 어제 일 편 하다가 피곤해서 이제 조금 나눠가 진행하죠. 남한테 알려져서 안 되는 자료이면 서브 백업을 받지 말고 혹시 받으셨으면 pc용 e산경표에서 제거를 하면 된다는데 이 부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예, 좀 이따 갔거든요. 지금 간다. 예. 네.
pc용 e산경표에 대해서는 그 유튜브에 설명이 많으니까 다운받거나 뭐 사용할 방법을 보시면 됩니다. 그 이 부분만 딱 설명을 드리고 기타 궁금한 거는 뭐 밑에 설명의 유알엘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궤적해서 궤적 다운로드 여기 가면은 이게 이제 제 전화번호고 밑에 쭉 있는 거 여기서 뭐 원하는 걸 아무거나 이렇게 선택해 갖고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삭제됩니다. 그 실제 삭제할 건 아니니까 이제 삭제하는 들어가는 구멍을 제가 말씀드린 거고, 그 다음에 산행하기 전에 원하는 코스를 이제 만들어서 그 루트 작업하는 요걸 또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제 보현산인데 제가 여기 그 보현짐에 간다고 예전에 가보니까 아, 버섯 정말 많더라고요. 뭐 땅, 땅, 땅보다 버섯이 더 많더라고요. 그 여기서 루트로 하는 걸 해보겠습니다. 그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돌아 내려온다고 치면은, 근데 원래 루트 작업은 이제 등고선 지도에서 작업하는 게 이제 가장 낫기는 낫습니다. 등고선 지도에서 작업한다고 치면은 일단 이제 pc용 등고선 지도는 그 구매를 또 하셔야 됩니다. 죄송하지만 하는 방법은 궤적 지점 등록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. 아마 파일 이름을 묻고 뭐 보현산 염색이라 할까요? 보현산 아마 더블유 원이 한 찍혔죠. 그 다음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가 계속 이제 등록만 됩니다. 더블유 투 찍히고 더블유 쓰리 찍히고 더블유 포 찍히고 궤적 파이브 찍히고 찍히고, 이 궤적은 스무 개 이상 되어야 유효한 걸로 일단 저희 프로그램에서 판단하는 걸로 처리되어 있습니다. 스무 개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 식으로 이제 한 바퀴 도는 걸 해가 보여드렸습니다. 이걸 이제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. 궤적에서 궤적 업로드 보행산, 보행산 연습이 있는데, 이 보행산 연습을 하면은 궤적 파일 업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러면 이제 피씨에서는 작업을 다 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연이어 폰에서 또 설명을 해보, 폰에서 다운로드 받는 걸 해보겠습니다. 산경표를 먼저 실행하고 메뉴 누르고 궤적 보기 들어가서 서버 연결하면은 제 전화번호가 나오고, 위로 간 화살표는 제, 제 폰에는 있고 제 서버에 없는 거니까 우린 내려오는 걸 찾아야 되니까, 아, 내려오는 거 여기 이제 황치명 보행산 연습 요거 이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. 궤적 파일이 정상적으로 다운로드 되었다고 나오고, 내 폰에 가서 보면 보행산 연습이 요리 와가 있습니다. 궤적 보기 하시면은 똑같이 피씨에서 작업했던 게 요래 그대로 보이죠. 이렇게 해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점 등록하기, 최근에 제가 그 경로하는 지점 등록하기가 요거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궤적 보기를 없애고 보기 종료를 하고, 메뉴 눌러서 경로 가서 경로 설정 가서 요 지, 지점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. 아, 잠깐 이제 원하는 지점 옮겨놔 놓고 여기서 출발해가 한 이 정도 간다고 칩시다. 지점 등록, 이 지점 등록에서 이게 뭐 보일이라고 할까요? 보일, 보여질 레벨은 그 축척 레벨인데 그냥 삼을 하면 보여집니다. 보일 나왔고, 지점 등록 보이, 보이가 되었고, 그 다음 이제 이 정도에서 너무 돌아가는 걸로 하죠. 지점 등록 보삼 되었고, 거기서 이리로 갔다가 지점 등록 보 사 되었고, 다음에 지점 등록 보 오 되었고, 마지막 일로 내려오는 걸로 아마 보 육까지 전부 다 되었습니다. 축소를 하나 해가 보면은 보 일, 이 이런 식으로 아까 같이 이제 루트 작업같이 명략 가능하지 않지만은 이제 대충 지점 등록하는 가장 간단하게 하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이 지점 등록 자체가 뭐 이름을 바꾸시려면은 메뉴 눌러서 경로 눌러서 보조 메뉴 가면은 지점 등록 변경이 있습니다. 요 원하는 걸 선택하셔 갖고 이름을 예를 들어 보삼을 수정하겠다, 삭제하겠다, 보삼으로 이동하겠다, 원하는 실행하면 됩니다. 수정을 할 거라면은 보 삼십삼으로 해볼까요? 삼십삼. 그 다음 보 삼십삼으로 바뀌었죠. 보 삼십삼으로 이동을 할 거라 보 삼십삼으로 이동이 되었습니다. 보 삼십삼으로 이동이 되었죠. 그, 요 지점 등록을 하게 하면 엄청 단순하게 이제 간단하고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로써 약초 산행하는 분을 위한 설명을 모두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.